안녕하세요. 질문이 별로 없을까봐 걱정했는데 우려와 달리 많은 분들이 질문을 남겨주셨어요. 자, 그러면 바로 큐앤에이 시작합니다. 가장 중요한 소감은 먼저 이렇게 많은 분들이 구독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를 사랑하시나요? 저도 사, 좋아합니다. 시아민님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나이는 몇이신가요? 결혼은 하셨나요? 시아민님 본명이 나이에 대해서 가장 많은 질문을 해주셨어요. 서른다섯인가? 기안팔사랑 산다라박이랑 동갑입니다. 그리고 제 본명은 이수기입니다. 시아민님 결혼은 하셨나요? 어, 결혼을 한 지 삼 년 됐습니다. 아마 많은 여성 구독자님들께서 들으시면 실망하셨을 겁니다. 여기 보시면 어, 유튜브가 고장났네요. 이럴 리가 없는데. 어디 사세요? 공기가 좋은 도시 파주 운정 신도시에 살고 있습니다. 회사분들이 자꾸 시골에 산다고 놀려요. 저는 파주를 너무나 사랑합니다. 뭔가 교수님 같은 반듯한 이미지를 가진 분이라고 생각되는데 실례지만 어떤 업계에서 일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아이고, 전혀 실례가 아닙니다. 저는 특별한 일을 하는 건 아니고요. 약 구 년 차 정도 되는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어, 작은 회사에서 마케팅팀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시아민님은 왜 시아민인가요? 예전부터 게임 아이디라든지 사이트를 가입하면 닉네임을 막 그 시아, 시아민 이렇게 하다가 시아민으로 정했어요. 진짜로 별 뜻이 없습니다. 시아 준수 씨랑은 관련이 없습니다. 시아민님은 왜 귀엽게 생겼어요? <laughs> 네, 정말 정말 궁금한 게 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귀여우면서도 잘생겼는지 궁금합니다. 시아민님 말고 원펀맨. 원펀맨? 원펀맨은 아버지나 어머니가 잘생기셨을 거예요, 아마도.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는 제가 꽤 오래전부터 유튜브를 보는 게 취미였어요. 예전에 맛상무님이 구독자 몇백 명부터 그때부터 보기 시작했으니까 꽤 됐죠. 시작한 계기는 어, 워낙 새로운 거를 이렇게 해보는 걸 좋아하고 부업으로 뭐 해볼 거 없나 찾다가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또 이제 하다 보니 너무 재밌어요. 뭐 힘들 때 위로받기도 하고, 물론 악플도 많이 받았지만 영상 편집도 재밌고요. 혹시 구독자님도 기회 되시면 꼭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원펀맨 리뷰는 왜 하게 됐나요? 만화 보는 걸 엄청 좋아했어요. 예전에 중고등학교 때 그 이제 비디오 대여점 같은 데 보면은 만화를 대여해 주기도 하거든요. 용돈은 전부 만화책만 빌려봤어요. 신작 나오면 미리 이제 예약해서 보기도 하고, 나중에 아주머니가 알려주셨는데 빌린 책만 거의 몇천 권이라고 하더라고요. 순정 쪽 빼고 만화 대여점에 있는 거는 거의 다 봤어요. 원펀맨을 리뷰하게 된 건 최근에 계속 보던 만화가 원펀맨이 유일했어요. 좋아하기도 하고요. 원펀맨에 대해서 얼마나 더 알고 싶으신가요? 지금도 계속 알아가고 있습니다. 더 알고 싶어요. 최대 조회수, 좋아요는 몇인가요? 업로드한 영상 중에 최대 조회수를 찍은 영상은 이겁니다. 십일 만 회 정도 나왔고요. 좋아요는 육백칠십사 개가 있네요. 시작한 지 얼마 안 되고 올린 영상이라 지금 보기는 좀 부끄럽습니다. 에스씨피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어, 검색해보니 초자연적인 물체, 현상, 생물 등을 다루는 재단? 저도 이건 잘 모르겠습니다. S급 히어로들 중에서 누굴 제일 좋아하시나요? 원펀맨 캐릭터 중에서 닮고 싶은 캐릭터가 있나요? 원펀맨 내에서 시아민님의 최애 캐릭터는 무엇인가요? S급 히어로 중에서 가장 좋아하시는 히어로와 그들 중 한 명의 능력을 가질 수 있다면 어떤 능력을 갖고 싶으신지 궁금해요. 생각을 좀 많이 해봤습니다. 근데 캐릭터마다 각자 매력이 있어서 진짜 다 좋아해요. 그래도 이 중에 제일 정이 많이 가는 캐릭터는 킹. 왠지 모르겠는데 킹한테 <laughs> 아주 조금 더 정이 가요. 능력은 타츠마키의 염동력? 염동력으로 유튜브 찍으면 대박나지 않을까. <laughs> 닮고 싶은 캐릭터는 무면허 라이더. 만화 속 캐릭터지만 대단하다고 생각되고, 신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신에 대해서는 추후에 컨텐츠로 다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다려주세요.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개인적으로는 금속 배트가 이기지 않을까. 아직 리메이크에서는 나오진 않았지만 원작에 보면 추남 대총통은 용급 중에서도 그렇게 강한 것 같진 않아요. 블래스트랑 사이타마랑 싸우면 어떨 것 같아요? 신이랑 사이타마랑 싸우면, 지저왕이랑 사이타마랑 싸우면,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로스 대 가로우, 아니면 보로스 가로우 대 사이타마. 어, 블래스트 대 사이타마는 개인적으로 사이타마입니다. 예전에 블래스트가 진해 장로로 빈사 상태까지 몰고 갔다고 하는데 이걸로만 본다면 사이타마가 좀 더 우위에 서지 않을까. 신이랑 사이타마. 어, 글쎄요. fan-made 버전이 있긴 한데 신이 모든 걸 창조했고 사이타마도 그 일부라면 사이타마가 힘들지 않을지. 꿈속의 지저왕 대 사이타마. 막상막하.
보로스 대 가로도 저는 막상막하. 보로스 가로 대 사이타마. 저는 사이타마가 이길 거라고 봐요. 스트리밍은 안 하시나요? 제가 아직 카메라만 가지고 있어서 웹캠도 사게 되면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어떤 주제로 해야 될지. 페이스북 하시나요? 페이스북은 안 한 지 꽤 됐습니다. 그런데 가끔 지인들한테 제보가 와요. 너가 막 성인 광고 하고 있다고. 해킹당한 것 같습니다. 다른 만화 리뷰 관련해서는 어, 제일 많이 질문을 올려주셨어요. 그동안 꾸준히 받던 질문이기도 했고요. 아무래도 원펀맨 관련 리뷰 영상을 보고 구독을 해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다른 작품 리뷰가 올라가면 놀라시지 않을까 걱정되기도 하고, 다른 측면으로는 작품에 상관없이 제 리뷰 방식을 좋아해 주시는 거라고 생각되기도 하거든요. 저도 다른 만화 리뷰는 계속 생각 중입니다. 원펀맨만 하게 되면 언젠가는 소재도 고갈될 거고 지루하실 수도 있고, 다른 만화라고 하면 원피스, 헌터헌터, 나루토, 모브사이코백, 그리고 진격의 거인, 뭐 기타 등등 이렇게 있습니다. 리뷰를 하려면 정주행을 해야 되고 최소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는 보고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조금 시간은 소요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괜찮으시다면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 중에 일반적인 리뷰가 있고요. 진지 모드로 분석한 리뷰 영상이 있는데 어떤 게 더 재밌으신지 아니면 둘 다 적절하게 섞는 게 더 나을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구독자 천 명 축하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다시 한 번 더 감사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아민의 리뷰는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